어머니의 맛을 흉내내본 어리굴젓입니다. 어리굴젓은 작고 어린 굴로 담았다 해서 어리굴젓이라고도 하고 맛이 매워서 얼얼하다고 해서 어리굴젓이라고도 했다는데 어느 게 맞는 말인지는 모르겠네요. 굴은 이렇게 태가 새카만 굴이 싱싱한 굴이랍니다. 요즘은 어린 굴이 나오지 않고 양식굴이 나오지만 가끔은 귀하게 이렇게 작은 굴을 운 좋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도 있답니다. 굴은 소금을 조금 넣어주고 터지지 않도록 살살 씻어줍니다. 작은 굴에는 굴뻑이 많이 붙어 있거든요. 굴뻑도 붙어 있으면 손으로 떼어내 줍니다. 굴을 너무 오래 씻으면 맛이 없어진답니다. 어린 굴에는 이렇게 굴뻑이 더 많이 붙어 있답니다. 굴뻑은 굴을 깔 때 까낸 굴의 살에 섞여 들어있는 껍데기인데요. 잘 제거해 주시고요. 물에 흔들어서 건져줍니다. 가끔씩 손에 잡히는 굴뻑도 손으로 제거해주며 건져준답니다. 갯벌이 이렇게 많이 남는답니다. 다시 한 번 더 헹구어 물기를 빼어 놓습니다. 물기 빠진 굴을 통에 담아줍니다. 굴 위에 소금을 듬뿍 한 큰술 넣어 주었고요.
굴을 저어주면 굴의 형태가 으깨어질 수도 있고 소금이 녹으면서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젓지 않아도 된답니다. 그대로 뚜껑을 덮어 실온에 놓아둡니다. 삭힐 땐 쿰쿰한 냄새가 좀 나거든요. 예전엔 부뚜막에 놓고 삭혔지만 지금은 실온에서 이, 삼 일 삭히면 불그스름한 색이 나면서 굴이 위로 떠오르게 되거든요. 불그스름한 색 보이시죠? 잘 삭은 거랍니다. 이제 굴에 있는 물기를 체로 받쳐서 고춧가루를 섞어줄 건데요. 고춧가루를 넣어 휘휘 저어도 되지만 굴에 넣어 저으면 굴이 으깨질 수 있기 때문에 체에 받쳐 국물에 고춧가루를 섞어준답니다. 곡물을 제거한 굴은 다시 통에 담아줍니다. 고춧가루는 고추장용 고춧가루를 넣어주는데요. 아주 가는 고춧가루죠. 굴의 점액질 때문에 고추가 잘 섞이지는 않지만 차츰 잘 풀어져서 어우러지게 되는데요. 고춧가루가 풀어지게 젓다 보니 점액질이 끈끈해서 수저에 달라붙었네요. 고춧가루 양은 기호에 따라 더 넣어도 된답니다. 고춧가루가 풀어졌으면 삭힌 굴에 부어주고 수저로 살살 섞어주기만 하면 어리굴젓이 된답니다. 자연산 굴이 점점 없어지고 양식굴에 밀리고 굴무침에 밀려 점점 사라져가는 어리굴젓. 내 어머니가 담아주시던 맛, 조미료와 어떤 부재료가 들어간 것도 아닌데 감칠맛이 가득 나는 그리운 맛. 어머니의 손맛이 그리워 그 맛을 따라갈 수는 없지만 만들어 보았답니다. 가끔은 젓갈에 버무려 먹기도 하고 굴무침으로도 먹기는 하였지만 식탁에서 점점 사라져가는 어머니의 손맛을 그리워하며 만들어 보았답니다. 따끈한 밥에 올려 먹으면 멈출 수 없는 감칠맛 가득 그리운 맛, 서산 어리굴젓. 특산품 간월도 어리굴젓이 나오는 곳이 제 어머님의 고향이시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